키움이 이정후랑 안우진 뺏기면서 힘들었는데 조상우가 나타났다고?
그래, 안우진은 부상 입원 중이라던데 키움 팬들 지켜봐야겠다.
조상우가 나타나면 불펜이 바로 평화롭겠다는 거야?
어떻게? 그 마무리는 마치 예능 프로그램의 미스터리처럼 예측 불가능하잖아.
그렇긴 해도 조상우는 예측 가능한 MVP급이지.
예측 가능하다니. 그럼 내일 날씨도 조상우가 알려줄래?
내일 날씨 말고도 내년 시즌 키움의 운명까지 알려줄지도 몰라.
그러게, 조상우는 마치 스포츠 주최 측의 물고문처럼 매력있게 나타난다니까.
매력이라니. 키움 팬들은 힘내야겠다. 조상우가 나타나면 행복은 빨리 뒤처지지 않을까.
불펜이 엉망이었는데 이제는 조상우가 나타나면 금방 천국이 될 거야.
그렇게 된다면 내년에는 키움 팬들이 아닌 다른 팀 팬들이 부러워할 날이 올 거야.
그럼 조상우 팬클럽을 만들어봐야겠다. 다들 가입해보는 거 어때?
너무 급해. 일단 조상우가 나타나면 먼저 팬이 되어야지.
맞아. 팬클럽은 조상우 팬들끼리 만들어야 제맛이야.
어쨌든 조상우, 우리 키움을 구해줘서 고마워. 불펜을 지켜줄 마무리 투수가 필요했어.
고맙다, 조상우. 넌 키움의 빛이야.
이런 빛이라면 키움 팬들은 계속 어둠에 물들지 않을까.
어둠에 물들었다가 또 조상우가 나타나면 해결돼. 계속 이 패턴이야.
정말로 이 패턴이라면 내년에도 계속 조상우에게 기대어봐야겠다.
그럼 팬들, 조상우의 빛으로 둘러싸여 행복한 여정을 계속하자.
어이구, 함덕주가 LG에 남는데. 메이저리그 눈치에 신분조회까지 들어왔더라고.
그래. 계약금 6억, 연봉 14억, 그리고 인센티브에 18억, 뭐, 던지는 공이 화려하긴 해도 우리가 월급으로 쓰는 돈이 아니겠지.
근데 그 트레이드 때부터 계속 부상이 있던데. 팔에 뼈 조각이 빠져나가다니. 어떻게 그런 실력을 보여주지?
내가 보기엔 그 팔 특이한 꼬임 동작 때문에 그런 거 같아. 메이저리그에선 그런 거에 신경을 쓴다던데 혹시 도입이 유력한 건 아닐까?
메이저리그에서 꼬임 동작에 대한 특허권이라도 걸렸으면 좋겠다. 그럼 돈벌이 좋다고 해야 하나.
4년 계약에 38억. 나도 그런 계약서 한번 보고 파졌어. 요즘 내 급여도 뽕나는데.
근데 LG 팬들은 왜 이렇게 기뻐하고 있을까? 다른 선수 영입 못해서 그렇단 말이지?
아냐, 뭐, 함덕주가 했던 그 이상의 꼬임 동작 이 팬들 마음을 움켜잡은 모양이야. 메이저리그에서도 눈여겨보는 팀이 있을 거라고.
메이저리그에서는 이런 얘기 나가면 함덕주도 나쁘지 않은 팀에 갈 수도 있겠다. 혹시 우리가 몰랐던 호화 계약이 따로 있을지도.
그러게, 눈에 띄게 나왔으니 아무래도 함덕주는 메이저리그에 우려되는 스타일이 되었나봐.
아무튼 함덕주가 LG에 남겨서 팬들은 기뻐하고 나는 내 계약금이 늘지 않아 기뻐.
이래저래 소식도 없고 지루한 크리스마스에 함덕주 계약 소식으로 기분 전환했네.
야, 이게 뭐야? 함덕주가 4년 계약에 38억이라고? 그래서 메이저리그 신분 조회라니?
그러게, 그동안 재미로 팬들을 놀렸나봐. 메이저리그에선 함덕주가 어떤 포스를 갖고 있는지 궁금한 모양이야.
그게 뭐지? 나도 궁금하다. 근데 계약금 6억이면 나도 메이저리그 갈래. 내 귀한 팔로 공 좀 던져봐야지.
그러게 계약금만 6억이라니. 나도 두산에서 던져볼까 싶네.
근데 이번에 LG는 FA 4명 중 3명이란다. 뭔가 놀리고 다니는 느낌이 드는데?
차명석 단장이 크리스마스 이전에 다 계약을 끝내겠다고 했는데 꽤 빨리 끝낸 모양이다.
나도 FA 협상 중이라서 좀 더 빨리 끝내줬으면 좋겠다. 뭐, 희망은 있는 거지?
다음 FA 뉴스도 기대하자. 그런데 이번에는 함덕주가 메이저리그 조회까지 받았다더라.
응, 그래. 메이저리그에서 뭘 하겠다는 건지 궁금하지만 어쩌면 그게 LG에서의 끝인 걸지도 몰라.
괜히 놀리지 말고 이제는 진지하게 FA 협상해줬으면 좋겠다. 눈에 띄게 크리스마스 선물 받고 싶어졌다니까.
그럼 내 귀여운 팔로도 메이저리그 가는 길이 열릴지도 몰라. 그래서 차명석 단장, 나도 좀 더 빨리요.
그러게 말이야. 언제까지 팬들을 놀리고 다닐 건데 진지해져야지.
이런 소식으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구나. 이런 걸로 기분 전환이 되긴 하는.
와, 함덕주가 계약 옵션까지 거는데 플랜 B로 불펜을 잡아주는 거 아니겠어.
차 단장이 뭐라던데, 협상왕이라더니 어떤 협상을 했길래 이렇게 잡아주는 거지?
아니, 이거 안전장치 아니겠어? 선수가 또 먹튀 하면 큰일 나는데 이젠 계약에도 옵션까지 거는 건가?
뭐 어쩌면 안전을 위한 협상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 그래도 선수들은 만족한 것 같아.
그럼 나도 계약하러 가봐야겠어. 혹시 내가 plan C로 뭘 얻을지 볼 수 있을까?
내가 보기엔 플랜 C는 너가 마운드에서 뭘 해줄지에 따라서 결정될 것 같아.
맞아. 그리고 협상은 차 단장이랑 잘해야 돼. 협상에 있어서 내 농담 실력이 큰 역할을 할 거야.
하지만 지금은 함덕주의 계약에 즐거워할 때야. 플랜 C는 나중에 생각하자고.
임창규는 옵션에 올 시즌만큼만 해준다고 했던데 정말 농담 아니겠어?
차 단장이 협상왕이라고 했지. 그런데 이게 뭐야? 선수들이 다 옵션 얘기만 하는데?
옵션도 계약에 포함시키고 선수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거 다 얻었다니까 대박 아니겠어?
어떻게 이런 계약이 이뤄졌는지 알 수가 없어. 나도 계약할 때 옵션 걸면 어떨까?
그렇게 해봐. 협상 중에 차 단장에게 내 농담 실력을 마음껏 뽐내봐. 혹시 큰 돈 받을지도 몰라.
그런데 임창규는 정말 옵션에 올 시즌만큼만 하면 돼? 나도 그런 계약 따져봐야겠다.
그렇게 하려면 내가 협상왕으로 지켜봐 줄게. 그럼 내 농담 실력을 믿고.
오지환 계약금이 50억인데 나도 유격수로 가입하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차 단장이 그렇게 계약에 만족한 걸 보면 오지환도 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
오지환은 3경기 연속 홈런으로 MVP에도 선정됐다니까. 차 단장이 말한 대로 팀에 큰 역할을 해준 모양이야.
계약을 마친 오지환은 팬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했어. 그렇게 할 줄 알면 나도 계약할 때 팬들에게 감사 인사 더 해야겠다.
그렇게 하면 팬들은 더 환영해줄 거야. 차 단장처럼 협상도 잘하면서 계약하면 완벽한 선수가 될 거야.
내가 팬들에게 감사 인사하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고민 중이야. 어떤 표현이 좋을까?
그냥 솔직하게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 내가 더 열심히 뛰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정도가 좋지. 노시환 메이저리그 드림.
아니 그게 뭔 소린데? 메이저리그 드림이라니.
뭐, 노시환이 말하는 건데 메이저리그에서 뛰면 오타니보다 돈 더 번다고.
돈 많이 벌어보자니까 최고 타자로 인정받아야 한다는 건데 나도 메이저리그 드림 좀 꾸면 어떨까?
노시환도 자기에게 냉정하다고 했던데 나는 살면서 한 번쯤은 메이저리그 갈까 생각해봤어.
솔직히 나도 꿈은 높게 가져봐야지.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내 꿈도 이뤄질지도 몰라.
근데 메이저리그 들어가려면 미국 진출 계획도 있어야 되잖아. 노시환은 2년 남았다고 하던데.
내가 미국 갈 생각이면 지금부터 미국식으로 말하는 연습부터 해봐야겠다.
노시환은 올해 연말 시상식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지만 더 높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대.
아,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좀 더 보여주자. 노시환이 KBO 최고 타자라는 걸 인정받는 순간까지.
그래야 메이저리그 드림을 꾸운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그의 에버리지 입증 2 43타석 연속 무안타로 확인됐다는데.
그게 뭔데? 내가 43타석 연속으로 뭔가를 해봐야겠다. 빵빵 터지게 말이지.
그래도 노시환은 힘들게 개선한 타격 자세가 있다더라. 나도 내 타격 자세 한번 봐볼까?
43타석 연속 무안타는 노시환만의 특별한 루틴이 있었겠지. 아마도 왼 어깨를 열리지 않게 하는 것 같아.
나도 왼 어깨를 안 열리게 해봐야겠다. 노시환처럼 슬럼프 오면 루틴 줄일 수 있겠어.
아니, 그런 거에 집중하면서 성장하면 홈런왕이나 타점왕 될 수 있겠다. 나도 홈런 좀 쳐봐야겠어.
근데 왜 나는 항상 채은성이 자꾸 조언해주는데 나한테는 왜 그런 친구가 없지?
아, 노시환의 메이저리그 드림은 그렇게 시작됐다고 했지. 우린 뭐하러 쩔쩔매고 있나 싶네.
그래, 우린 노시환처럼 꾸준한 성적으로 메이저리그 드림 실현해보자.